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 클로봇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인 로봇주들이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도주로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우리는 그래서 클로봇에 다시 한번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제자에도 클로봇 영상 찍어드리면서 요 자리는 무조건 매수로서 대응하셔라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지금 시장에 분위기가 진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자, 제가 오늘 올려드렸어요. 자, 속보로 올려드렸는데 여야가 배당소득세 최고세율을 삼십 퍼센트로 기존에서 오 퍼센트 인하를 했어요. 그러면서 오십억 초과 구간을 신설했는데 이 말은 뭔지 아십니까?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어요. 소리 질러, 소리 좀 한번 질러보세요. 자, 지금 정부는 진짜 증시 부양에 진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어제 이런 뉴스도 제가 바로 올려드렸어요, 공부방에. 자, 이번에는요, 코스피가 아니라 코스닥을 띄울 것이다. 개인에게 당근을 지급을 하고, 자, 내년에 있는 자, 지방선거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 투자자들의 개미들의 표심을 잡으려고 지금 하고 있고, 지금 여러 규제들을 완화시키면서 코스닥을 다시 한번 올리겠다는 거예요. 코스닥이 못해도 천 포인트는 넘어야 되겠지 않습니까? 그동안 코스피만 많이 오르면서 저렴한 코스닥 종목을 매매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큰 재미를 못 봤죠. 근데 지금 완전하게 이 분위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제가 클로봇 어제 그렇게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죠. 자, 제가요 어제 열아홉 시간 전에 클로봇 영상을 찍어 드렸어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게요. 자, 보시면 지금 당장 물량 확보 십이월 달 미리 물량 확보하라고 말씀드렸고, 이 영상 짧으니까 잠깐만 볼게요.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금 변곡 맥점이 만들어지고 있고 우리는 이런 자리들을 놓치지 말고 매수의 기회로서 지금 삼만 팔천삼백 원 구간에서 이 매수 기회로서 이 로봇주들의 상승 분위기가 나올 때 미리미리 진입을 해두셔야 돼요.
자, 제가 어제자 클로봇 요렇게 영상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로봇주들의 상승 분위기, 시장 자체가 다시 한번 성장주에 주목하는 이 분위기에 맞춰서 우리는요 항상 미리미리 진입을 해 두셔야 된다. 제가 요렇게 말씀드렸죠. 자, 제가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삼만 팔천삼백 원 부근에서 매수 기회로서 이 클로봇을 매수를 하셔야 된다 명확히 말씀드렸고, 오늘자에 지금 클로봇이 시장에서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서 자, 프로그램 순 매수세도 아까 매도세에서 전환이 됐어요 지금. 그러면서 최근에 외국인들까지 기관들까지 매수를 했고, 중요한 건 개인들은 지쳐서 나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클로봇 지금 자리에서도 당장 매수에 들어가서 우리가 앞전에 라인대를 돌파하는 대시세가 나올 겁니다. 제가 뒷부분에 중요한 내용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클로봇 털리신 분들 계시죠? 지금 털리고 제 영상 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지금 구간 반드시 다시 한번 매수해 두셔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사만 이천 원 돌파하면요 진짜 급등 시세 바로 나옵니다. 자, 제가 최근에 공부방에 십일월 십구일자로 눌림목 무료 추천주 한라캐스트 이 로봇 부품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구천사백 원에. 자, 근데 벌써 오늘자에 신고가까지 경신하면서 지금 윗꼬리 매물 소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구천사백 원 바로 요날에 완벽한 저점 라인 때 벌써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바로 제가 요날 말씀드렸고, 여기서 V자로 세력들이 자금을 투입할 때 제가 발빠르게 실시간으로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자, 제가 이 클로봇은 언제부터 추천드린지 아십니까? 자, 이만 원 이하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구월 이일자까지 이만 이백 원에 마지막 추천을 드렸고, 자, 구만 이백 원, 자, 구월 이일 이만 이백 원이죠. 바로 요날에 제가 말씀드려서 지금까지 끌고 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백사십 퍼센트 수익. 자, 최근에 살짝 눌렸지만 자, 두 배 수익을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가 로봇의 완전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로봇주 진짜 다 싹쓸이 하셔야 돼요. 이거 기회 놓치시면요, 나중에 고점에서 따라 사서 눌림 조정 나올 때 또 손절 나갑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도대체 클로봇을 몇 번이나 추천을 드린 거냐고. 자, 우리가 제가 이렇게 공부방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조정기에도 버텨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이런 실시간 정보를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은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일 번 전송하시면 제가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거고, 자, 링크 클릭해서 삼 초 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미리미리 들어와서 준비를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최근에 한라캐스트로 엄청난 수익을 냈었고, 지금 이거 요 라인 때 지금 매물 소화하고 더 갑니다. 여기서 두 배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오천억 밖에 안 되기 때문이죠. 자, 왜 지난 걸로 말을 하냐고요? 제가 바로 어제도 무료 추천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제닉스 로보틱스도 말씀을 드렸어요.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다 수익을 내시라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얼마입니까? 오늘자에 이 저항을 받던 라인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자, 개인들은 이거를 다 고점이라고 안 사요. 지금이라도 사셔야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나중에 코스닥 일 위까지 갈 종목입니다. 자, 요런 실시간 정보 필요하신 분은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공부방 활용해서 반드시 수익 챙겨 가세요. 자, 누구나 다 제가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 중입니다. 자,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일 번 전송하시면 초대 링크 전달 드릴 거고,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절대 전화나 문자 일절하지 않습니다. 전화하는 애들 백 퍼센트 사기꾼 절대 당하시면 안 돼요. 자, 필요하신 분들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도 제가 이 뉴스도 올려드렸어요, 공부방에. 자, 삼성이 계열사에 로봇 자동화 도입을 계속해서 가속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앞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자, 젠슨황 씨이오와 깐부치킨을 먹으면서 깐부를 맺고 내가 지피유를 공급을 해줄 테니 너네는 이걸로 에이아이 팩토리를 만들어서 나한테 반도체를 공급해주고 너네 로보틱스 기술을 활용해서 physical 에이아이 분야에서 나랑 같이 협력을 하자, 요런 식의 깐부를 맺고 갔었는데 지수가 크게 출렁거리면서 지금 로봇주들이 다 눌렸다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이 로봇주들의 자금이 쏠리고 있고, 자, 정부에서도 이 코스닥을 엄청나게 올리려는 정책을 다시 펼치면서 지금 분위기 자체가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지금 무조건 로봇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장중에도 벌써 클로봇이 계속 스멀스멀 수급이 들어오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개미를 털어대면서 올라갑니다. 이거 나중에요, 진짜 요 구간대까지 올려놓고 장대 양봉 이렇게 딱 하나 쓰면요, 여기서 절대 매수 못 하시잖아요. 지금 구간 저렴할 때 무조건 사서 눌릴 때마다 쓸어 담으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클로봇으로 꼭 수익 내시고 공부방 활용하셔서 제가 실시간 신호 드리는 종목들 욕심내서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분산 투자를 하셔서 이런 수익을 꾸준히 꾸준히 드셔야, 자, 바이오가 가고요, 로봇이 가고요, 반도체가 다시 갈 것이고 원전도 가고 조선도 다시 갈 겁니다. 이런 것들 우리가 다 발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 왔을 때 그냥 사놓고 시간만 태우시면 저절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장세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짜 집중하셔야 돼요. 최근에 돈 못 따신 분들, 지금 수익이 안 나서 손실 중인 분들 진짜 로봇에 집중하시고 클로봇, 그리고 내년에 씨이에스 행사가 있어요. 여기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가 공개가 될 텐데 이 기대감을, 주식은 뭡니까? 항상 주식은 주가를 선반영시킵니다. 선반영시키고 랠리가 먼저 나오고 재료가 나왔을 때 재료가 소멸하면서 하락을 하거나 이 재료의 크기가 커지면요, 더 폭등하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미리 준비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제가 그런 것들을 공부방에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죠. 시장 분위기가 느껴지시냐고, 진짜 시장이 좋아졌다고 많은 개인들까지 알게 되는 순간, 그 순간이 된다면요, 클로봇이 현재 구간대에서 오만 원, 육만 원이 가했을 것이고, 개인들은 그 자리에서 좋다, 드디어 나는 사야겠다. 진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공부방에 계속 말씀드리는 내용들 다 허투루 듣지 마시고, 저렴할 때 우리는 좋은 종목을 미리 사두시는 연습을 하세요. 제가 공부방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정보 필요하신 분들 무료 공부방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일 번 전송하시면 초대 링크 발송 드릴게요. 자, 저랑 같이 시세 초입 저점 매수 하실 분들, 저 광수는요 진짜 변곡맥점 시세 초입 진짜 잘 잡아드립니다. 제 영상도 지금 오늘 영상뿐만 아니라 그 지났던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들 보시면서 공부도 하시고요. 거기서 말씀드린 핵심 종목들이 지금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반드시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제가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마지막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꼭 집중하셔야겠죠. 제가 현대무벡스라는 스마트팩토리 전문기업을 가져왔는데 지금 엄청나게 좋은 자리까지 눌렸어요. 완전한 지지 구간까지 눌러대면서 개미들을 다 털어내고 지금 완벽한 변곡 맥점이 만들어지면서 거래량이 스멀스멀 들어오는 순간까지 왔다는 거죠. 자, 현대무벡스 제가 말씀드릴게요. 구천오백 원 이하. 자, 구천오백 원 이하 쓸어 담으셔라 말씀드릴게요. 쓸어 담으시고 이 시간만 조금 태우세요. 그러면 큰 수익률 반드시 따라올 겁니다. 제가 현대무벡스도 공부방에 말씀드린 만큼 공부방 입장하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 매매 타점 계속 제공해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제가 클로봇 계속 말씀드렸는데 진짜 클로봇 좋은 종목입니다. 시장이 지금 하드웨어 부품 value chain 안에서 집중하고 있을 때 저는 이 소프트웨어 국내 로봇 분야 일 위인 클로봇에 집중을 하고 있고, 다른 종목군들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클로봇의 현재 구간대는 진짜 우리가 매수를 해두셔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셨으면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까지, 자, 댓글로 가즈아 이렇게 한 번씩 좀 남겨주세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차트 공부시켜 드릴 겁니다. 자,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차트 패턴 공부를 할 거고요. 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을 하면서 시청을 하시면요, 자, 내가 실제로 매매할 때 정말 큰 도움 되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이 올릭스란 종목이요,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이백 퍼센트 넘는, 세 배 넘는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제가 왜 이 종목에 집중을 하고 추천을 드렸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공부방에 칠월 이십이일자로 올릭스를 사만 오천 원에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칠월 이십이일 대비해서 고가까지 무려 세 배 넘는 수익이 났었는데 제가 차트 공부시켜 드릴게요. 자, 보시면 올릭스가 이 엄청난 일 차 시세를 한번 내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앞에 있던 거래량 대비 엄청나게 늘어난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자, 확인이 되시고, 자, 보시면 중간에 요렇게 조정을 한번 받았어요. 조정을 받을 때 세력들이 지지를 보여준 라인대가 있는데 그 이후에 이런 식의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하면서 저항을 맞고 조정을 다시 받았다는 거예요. 조정을 다시 받았는데 이 앞전에 지켰던 라인대를 이탈하는 흐름이 한 차례 나옵니다. 자, 이탈을 했어요. 살짝 이탈을 했는데 살리고, 이탈을 했는데 살리고, 이탈을 살짝 했지만 결국엔 살려내다가 단기적인 이 저점 라인대에서 박스 구간이 형성이 됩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박스 구간이 형성된 걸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 자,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이 라인대를 요렇게 돌파하는 흐름이 한 차례 나왔어요. 세력들이 지키는 걸 먼저 확인을 하고 그 이후에 방향을 조정, 조정 횡보 추세에서 방향을 위로 바로 돌리는 그 시점, 제가 바로 요날 칠월 이십이일 딱 이 캔들에서 공부방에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괜히 추천을 드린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세력들이 지켰던 라인을 개미들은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살짝살짝 이탈을 시키면서, 자, 개미들한테 공포 구간을 주면서요, 여기서 다시 세력들이 매집을 한 거고 개미털기 구간을 지나서 요 단기적인 저점 라인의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캔들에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매수를 해서 무려 세 배 넘는 수익률을 가져갔던 올릭스란 종목이고요. 이거를 쭉 길게 보면 그 이후에 저점 라인대를 계속 높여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도 지금 신고가 라인에 있어요. 우리가 요런 포인트를 집중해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요런 것들을 공부방에서 요렇게 실시간 신호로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패턴, 차트 패턴을 참고하시고 공부방을 활용하신다면 더 큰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종목은 대한전선인데요. 자, 이거는 앞에와 다른 패턴의 차트 공부가 될 겁니다. 자, 앞에는 이 저점 라인대에서 개미털기 구간에서 방향을 돌릴 때 저점 매수하는 방법이라면, 자, 대한전선은 상승이 나오고 돌파형 저점 매수 방법이 됩니다. 이것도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실전 매매에 정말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대한전선이 한 차례 시세를 냈다가 바닥으로 조정을 받아요. 조정을 받으면서 바닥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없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러다가 이 바닥 구간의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거래량이 들어와요. 이렇게 앞전 대비해서 거래량이 증가한 게 확인이 되시죠. 이게 바로 세력의 매집이 시작이 된 거고요. 자, 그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확대해서 볼게요. 결국에는 이 라인대를 돌파하기 위한 매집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 구간을 좀 자세히 보시면, 자, 매집이 한 차례 들어왔어요. 들어오면서 이 위에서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으면서 박스 구간을 가져갑니다. 근데 특정 라인대에서 계속 세력들이 잡아주는 박스 구간이 형성되어 요 라인대는 박스의 고점 구간, 요 라인대는 박스의 저점이죠. 여기는 박스의 중간 지점이 될 것이고, 자, 여기서 박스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자, 이 박스의 상단을 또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와요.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앞전 대비해서 매집형 거래량이 엄청나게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요 자리예요. 요 자리에서 자, 박스의 상단에 부딪혀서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았는데 어떻습니까? 박스 중간까지 한 차례만 떨어지고 그 이후에 계속 상단 부근에서 주가가 유지를 시켜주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서 제가 자, 삼십 분 봉을 가져왔습니다. 자, 삼십 분 봉을 보시면요, 이렇게 박스가 형성이 됐고, 자, 보시면 저점 라인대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박스의 가운데 있는 고점이 이렇게 형성이 돼요. 자, 형성이 되는데 저점이 자꾸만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시죠? 여기서 여기, 여기까지 저점 라인대가 스멀스멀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고점 라인대는 자꾸만 평행하게 이루어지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러면서 스멀스멀 요렇게 주가를 올려놔요. 올려놓는 게 확인이 되는 순간 요 시간대를 보시면요, 자, 시월 이십삼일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여덟 시까지의 캔들이 요렇게 생긴 건데, 제가 요때 공부방에 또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시월 이십삼일에 자, 장 막판에 쓸어 담으셔라, 내일 폭등 예언하면서 저 광수가 인생을 건 대박 주식 대한전선을 만 팔천삼백칠십 원에 공부방에 실시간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제가 추천을 드린 가격대가 만 팔천삼백칠십 원 요 라인대죠. 요 라인대에 선을 그었는데, 제가 드린 이유는요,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을 하고 박스의 상단 구간에 올려놓고 크게 밑으로 빼지 않고 옆으로 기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 그러면서 저점 라인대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려서 이 대한전선이 그 이후에 거래량이 빵 터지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 이후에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요만큼까지 단기적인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제가 공부방에 선물을 드렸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이십삼 일 기점해서 다음 날부터 쭉쭉 시세가 나오면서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이 십일월 사일까지 약 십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온 거고, 자, 공부방에서 인증해 주신 이 분은 십일월 사일에 인증을 해주셨어요. 대한전선으로 요렇게 큰 수익을 내셨다고 인증을 해주셨는데, 요런 것처럼 제가 공부방에서 실시간 매수 신호를 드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차트 공부 그리고 공부방에서 실시간 매수 신호를 받으면서 공부와 수익 두 가지를 챙겨 가시면 되고, 이게 굉장히 실전 매매에서 유용한 방법입니다. 자, 올릭스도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는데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었던 이유, 이 저점 라인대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세력들이 방향을 전환하는 시점에 딱 들어맞게 제가 매수 추천을 드렸고요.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이렇게 핵심적인 종목들 차트가 완성이 되고 세력들의 매집 의도가 확인이 되는 순간 공부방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공부방 입장 안 하셨다면요, 제가 무료로 이런 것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보이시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로 일 번 전송하시면 제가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거고요. 링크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일 번 전송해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차트를 계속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마냥 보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차트 공부까지 제대로 하신다면요, 주식시장에서 정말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공부방 참여하시고 차트 공부도 하시고 꼭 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